오늘도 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을 주는 보혈의 회복과 참된 평강이 충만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삼 절 말씀입니다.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. 아멘. 실패했다고 끝이 아닙니다. 이혼했다고 끝이 아닙니다. 병에 걸렸다고 끝이 난 것이 아닙니다. 세상은 너가 잘못해서 실패했다, 너가 잘못해서 이혼했다고, 너가 잘못해서 병에 걸렸다고 나의 잘못을 가리키지만 그 아픔을 통해 주님은 반드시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사명자로 세워 주시는 것입니다. 믿으십니까? 아멘. 예수님은 날 때부터 맹인된 자를 유심히 보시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제자들도 예수님의 시선을 따라 같이 보는 것입니다. 예수님은 긍휼의 눈으로 맹인된 자를 보시는데 제자들은 긍휼의 눈으로 보지 않습니다. 제자들의 전제가 무엇입니까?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하고 있습니다. 맹인으로 태어난 것은 죄의 결과로 태어났다고 결론으로 가지고 묻는 것입니다. 그러면 질문이 무엇입니까? 자신의 죄 때문에 된 것이냐, 부모의 죄 때문에 된 것이냐고 묻고 있습니다. 이 사람의 아픔에 대해 전혀 공감하지 못하고 죄인으로만 보고 있습니다. 정말로 좋은 의사들은 환자들이 매일같이 찾아오지만 돈벌이로 보는 것이 아니라 긍휼함을 가지고 환자를 대하는 의사가 좋은 의사입니다. 제자들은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거린 일에 대해 동정심도 없고 다만 죄인으로만 말하고 있습니다. 아픈 사람을 두고 신학적인 질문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맹인된 것은 죄로 말미암아 되었다는 것입니다. 삼십사 절에도 보니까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 나서 우리를 가르쳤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.
바리새인들도 이 맹인된 자를 죄인으로 죄 가운데 태어났다고 말하는 것입니다. 제자들은 이 질병의 원인을 죄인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대답하십니까? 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. 예수님은 그 사람의 죄에 대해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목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. 예수님은 관점을 옮기신 것입니다. 하나님이라고 번역된 것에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새 창조의 일입니다. 두 번째는 구원하는 일입니다. 예수님께서 이 맹인으로부터 하나님의 새 창조의 일과 구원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. 나의 고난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고자 원하십니다. 하나님의 새 창조의 일과 구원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도 체험하기를 축복합니다. 아멘. 실패했어도 하나님 주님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. 세상은 너의 잘못으로 넘어졌다 하지만 그 잘못조차도 회복시켜 주시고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. 새 창조의 일과 구원의 일이 날마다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. 아멘.